안녕하세요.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도요, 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고유가 시대에 어, 어떤 차량을 이렇게 추천드려야 어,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어, 되게 좋아하실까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생각한 게 기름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어, 연비를 일단은 우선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연비도 중요하고 그리고 굉장히 또 인기 많은 모델이어야겠죠. 그래서 그랜저 차량, 어, 그리고 이제 뭐 전체적으로 연비, 기름값, 어, 뭐 토탈적으로 다 합쳐봤을 때 이 차량만한 게 없다 싶어서 후다닥 이렇게 카메라를 들게 됐습니다. 차량 소개 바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바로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에이치지 이이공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팔일 날 최초 등록된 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좌측 도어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중고차 관리법상 무사고 어, 디젤 오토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 이 차량 판매 가격은요, 저희가 천칠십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디젤 차량이고 그랜저 에이치지 이 차량이 천칠십만 원이다. 굉장히 저렴하게 저희가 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빨리 보시고 얼른 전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는 모던 등급에는 오구 안개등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모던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오구 안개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랜저 디젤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요, 연식이 대부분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세로 그릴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보통은 이제 에이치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일, 십이 년식 같은 경우에는 가로 그릴이 많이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세로 그릴로 많이들 튜닝을 하시는데, 이 차량은 또 십오 년식이다 보니까 정품 세로 그릴이 그냥 순정 그 자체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오구 안개등까지. 자, 차량 정면부터 저랑 같이 한 바퀴 돌면서 같이 한번 보시죠. 일단 전면 그릴라인 보시면요, 뭐 기스라던가 뭐 까짐이라던가 깨짐 이런 거 제 눈에는 전혀 안 보이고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범퍼 라인 보셔도 보통 이런 쪽에 기스가 많잖아요. 하지만 저희가 상품화를 얼마나 잘 해놨는지 어, 기스 하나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전방 센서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오구 안개등도 백화 현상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라이트도 정말 깨끗합니다. 백화 현상은 전혀 어, 흔적도 없습니다. 자, 본네트 보시면요, 약간 요런데 한 군데 음, 부펜칠이 하나 있긴 하지만 이것도 이렇게 가까이 가서 봐야 티가 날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정말 깨끗해요. 자, 좌측 휀다 라인으로 한번 와보시겠습니다. 음, 단차 같은 경우에는 정말 깔끔합니다. 보통 이제 주행이 조금 오래되고 하면 단차가 뭐 교환이 없었더라도 좀 벌어지기 마련인데 이번 단차도 정말 깔끔하게 떨어지죠. 어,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기스는 끝부분에 살짝 있는 정도고 굉장히 건강한 휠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자 뒤쪽으로 한번 와볼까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 사이드 리피터 역시 깨진 까짐 없이 정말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차가 너무 건강해요. 자, 그리고 도어 라인 보시면 보통 검정색 차가 기스가 굉장히 잘 보입니다. 근데요, 그냥 카메라만 보셔도 기스 거의 안 보이시지 않나요? 음, 제 눈에도 사실 안 보입니다. 정말 진짜 차 상태 대박이에요. 음, 뒤쪽으로도 한번 와보실게요. 뒷도어 역시도 깔끔하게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고, 요, 요쪽 크롬 라인도 고질병인데 음, 깔끔하죠. 벗겨짐도 없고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뒤쪽 타이어도 약 팔십 퍼센트 남아있네요. 휠 끝부분은 약간씩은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운데 컨디션은 정말 좋고요. 건강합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와 보시겠습니다. 어, 그랜저는 사실 이 뒤태가 굉장히 익숙하죠? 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돌아다니는 차 중에 하나잖아요, 그랜저가. 특히 이제 요 가로로 쫙 뻗어진 요 그랜저 라인. 음, 이거 한번 쫙 비춰주세요. 이게 이게 멋이야, 이게. 이게 그 예전에 이제 그랜저 요 모델이 출시가 됐을 때 그때 당시에 이제 부의 상징, 약간 어, 최소 중소기업 대표 아니면 대기업 임원분들, 약간 요런 분들이 어, 패밀리카로서 아니면 영업용으로서 어, 좀 굉장히 비싼 차량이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른들, 이제 저보다 한참 연배가 높으신 어른분들이 보시기에는 어, 이 라인, 그랜저 레터링이 박혀있는 이 가로 라인이 주는 무게감은 굉장히 상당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봐도 예뻐요. 디자인이 어, 너무 잘 만들었어. 어, 트렁크 라인부터 뭐 아래쪽 범퍼 라인까지 기스나 이런 것들은 잘 보이지는 않고요. 뭐 잘 보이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후방 센서 두 개 달려있고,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면 역시 그랜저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자리하고 있고요. 뭐 안쪽에서 습기 냄새라던가 곰팡이 냄새라던가 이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뭐 공구라던가 이런 것들 키트가 들어있네요. 굉장히 깔끔하죠. 이 정도면 뭐 상태 A급, 특에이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굉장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측으로 한번 보시면 이제 우측 휀다도 굉장히 단차 딱딱 잘 맞아 떨어지고요. 깨끗하고 어, 이쪽에 휠기스는 조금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일반적인 중고차 컨디션을 봤을 때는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측 라인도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리피터, 사이드 미러까지 다 포함해서 기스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문콕 같은 경우에는 아주 살짝씩 진짜 미세하게 하나씩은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티도 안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앞쪽 휠기스도 굉장히 양호하고 건강한 상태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소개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바로 들어가시죠.
네, 차량 실내에 탑승해 봤습니다. 일단은 실내에 딱 탔을 때 확실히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일반 휘발유 차량보다는 진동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연비가 또 좋지 않습니까? 일단 차량 내부 상태 같은 경우에는요, 뭐 대시보드라던가 이런 버튼 까짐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건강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에 버튼 까짐도 없고, 뭐 이제 보통 공조장치 이런 데 버튼이 되게 많이 까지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자면요, 시트 상태는 좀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게 까진다던가 해졌다던가 이런 거는 없고요. 음, 핸들 상태도 한번 볼까요? 핸들 상태는 좀 사용감이 좀 많이 있기는 하네요. 하지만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좀 타고 다니시다가 음, 가죽 복원 한번 하시면 또 깨끗하게 돌아온다고 이렇게 어, 보시면 됩니다. 자, 차량 옵션 설명 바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으로 이제 도어 쪽에 이제 전동 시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뭐 요추 시트 준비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버튼과 그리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트립 버튼 버튼이 준비되어 있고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름도 많이 차 있어요. 확실히 디젤차가 연비가 좋다 보니까 어, 저희한테 이렇게 판매를 해주실 때도 기름을 다 못 쓰고 이렇게 넘겨주십니다. <laughs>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으로 오시면 어, 여기 내비게이션이 장착된 모델인데 에스디카드를 전차주님께서 빼가셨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요건 에스디카드를 넣어야겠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출력되고 있고요. 더 아래쪽으로는 이제 듀얼 프로토타입 공조 장치와 그리고 쭉 안쪽으로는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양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체 자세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거는요, 요거는 차키가 총 두 개 준비되어 있어서 하나 잃어버리셔도 됩니다. <laughs> 자, 위쪽으로 한번 쭉 올라와 보실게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또 장착이 되어 있어서 뭐 사실 차량을 구매하시고 하이패스 카드 꼽으시고 기름만 넣고, 아니다 기름도 있다, 그냥 끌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있어요. 음. 아, 에스디카드는 이거 하나 사셔가지고 넣으셔야겠다. 네, 일단은 앞좌석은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이제 뒷좌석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으로 가시죠. 차량 뒷좌석에 탑승해 봤습니다. 뒷좌석 그랜저. 요거는 뭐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랜저 안 타본 사람이 있으려나? 뭐 그냥 그랜저 뒷좌석 굉장히 푹신하고 넓고 그냥 편합니다. 요거는 뭐 전 국민이 인정한 바로 그 차량 그랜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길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차 중에 하나다. 이렇게 괜히 그런 게 아니에요. 뒷좌석은 뭐 굉장히 넓고 푹신합니다. 가죽 상태는 어느 정도의 사용감이 있는 상태고요. 매트 상태는 깔끔하게 세척이 돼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rmrest를 내리면 컵홀더가 이렇게 또 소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뒷좌석도 옵션이 있어야겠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추운 겨울날이라던가 아니면 아침 일찍 새벽에 음 그럴 때 이제 만약에 술 한잔 하고 이제 저녁에 집에 가야 되는데 대리를 불러야 돼요. 그러면 나는 뒷좌석에 탈 거 아닙니까? 근데 술을 마시면 이제 체온이 떨어져서 추워. 그때 바로 이 버튼을 딱 누르면 이제 따뜻하게 대리기사님도 앞에서 열선 시트로 따뜻하게 가시고 나도 뒷좌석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졸면서 가고 눈 뜨면 집에 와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뒷좌석 열선 시트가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뒷좌석까지 설명드렸는데요. 음, 차량 정말 괜찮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또 연비도 좋고 굉장히 컨디션도 좋아서 병원 갈 일 없는 바로 이 차량, 이런 차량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차량은 전국에 이 차량은 한 대밖에 없습니다. 기회는 단 한 분인데요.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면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바로 전화 주셔가지고 어, 전화를 하셔서 차라리 고민을 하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정말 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전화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카카오톡 링크로 채팅 상담 주셔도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전화, 문자 뭐 둘 다 어렵다. 그러면 저희도 조금 어렵네요. 어떻게 연락은 돼야 되는데, 예, 어쨌든 둘 중에 하나만 해가지고 뭐 연락으로 최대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날씨가 이제 점점 풀렸다가 또 꽃샘추위가 왔다고 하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다음엔 더 이제 좋은 차량으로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이었습니다.